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아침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 매순간 또 날마다 이 새벽 아침을 맞이하지만, 그러나 오늘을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돌리오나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매 순간 승리하는 삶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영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친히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3장 11절부터 있는 말씀인데요. 로마서 13장 11절부터 우리 14장 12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3장 11절에 있는 말씀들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14장 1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저를 받으셨음이니라. 남의 하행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그 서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혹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아니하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예, 오늘 로마서 13장 11절로 14장 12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예, 먼저 <clears throat> 로마서 13장 11절로 14절은 재림이 가까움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영광의 구원입니다. 그날은 의인의 부활과 변화의 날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이제 주님의 오심을 영광스럽게 맞이할 것입니다. 이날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웠다고 분명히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도시대의 성도들은 종말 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보다 우리는 정말 주의 재림이 가까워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있는 것은 경건과 순종의 삶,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가리킵니다. 열처녀 비유에서 나온 것처럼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준비된 삶을 사는 일이 필요합니다. 12절부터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밤이 있으면 새벽이 가깝듯이 세상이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과 시기와 싸움의 밤이 깊을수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점점 더 가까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는 모든 어두움의 일, 곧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다툼의 모든 죄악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옷, 의의 옷, 곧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경건과 의와 거룩, 그리고 그분의 온유와 겸손과 사랑으로 우리의 인격과 삶을 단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잠들어서는 안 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경건과 의와 거룩, 온유와 겸손과 사랑으로 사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재림의 때가 가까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야 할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은 서로 덕을 세워야 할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백성들이 어떤 인간적 관계를 유지해야 할지 그 부분을 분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1절부터 2절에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는 진리를 알고 예수님을 믿어도 믿음이 약한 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이 음식 문제나 또한 절기 문제에 있어서 그러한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복음이 증거되면서 이방의 그러한 여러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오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서로 또 인종적인 차이가 있었고 문화적인 차이가 있었고 언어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들을, 그러한 배경들을 어떻게 한 교회 안에서 이루어 나갈 것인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약한 이들은 신앙 안에 있어서도 옛 습관에 젖어서 거기에 자유하지 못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바울은 믿음이 연약한 자를 용납하고 그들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 문제에 있어서 성경의 명료하게 계시된 진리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한 진리들에 대해서는 다른 생각을 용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하지 않은 문제들, 또 진리의 지식과 믿음의 정도에 따라 사람마다 이해하는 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교회 안에, 울타리 안에 들어와 있는 믿음 안에 있는 서로 우리 성도들이 서로를 비판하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잘 품고 온전한 진리의 빛을 비추고 나누고 따르도록 관용하면서 이끄는 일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에도 진리는 분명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신자들의 신앙적 상태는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것을 가지고 논쟁하거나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품고 또 양육하고 잘 케어하는 일들이 필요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절로 4절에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뭐 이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당시 그 이방신에게 대부분의 그 육류들은 다 우상에 드려졌다가 시장에 나오는 그러한 음식들이 특히 육류들은 그렇습니다. 대부분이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또 먹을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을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을 서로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안 먹는 자는 먹는 자에 대하여 비판하지 말고 또 먹는 자는 안 먹는 자에 대해서 자기 방어적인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오늘날 우리 뉴스타트를 적용하는 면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건강개혁을 해야 합니다. 그 원칙은 분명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유익을 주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가리키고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삶을 통해서, 신앙적 삶을 통해서 건강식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나누어서 서로 정죄하고 비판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저도 그런 경우들을 봅니다. 이 목사 주변에서는 식사를 같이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을 봅니다. 그것은 어떤 면에서 그 마음속에 그런 부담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부분으로 인간관계를 이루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 혹 이 뉴스타트 식생활을 하지 못하는 입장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는 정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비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또 그 먹는 분들은 그런 어떤 그 마음의 부담 때문에 그 건강식을 하는 사람들을 또 이렇게 회피하거나 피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날의 우리 교회 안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문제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믿음이 있거나 없거나 또 건강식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우리 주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하고 또 계속해서 우리는 개발되어야 하고 배워야 하고 깨닫고 변화의 삶을 사는 것인데요. 서로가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또 도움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5절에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절기 문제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또 기본적인 도덕법인 십계명 그리고 또 안식일을 언급하는 분들도 있지만은요. 그 부분보다는 그 당시에 이 이방인들과 또 유대적 배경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절기 문제로 인하여 갖고 있는 의식의 차이, 인식의 차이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미 십자가 안에서 의식의 법은 폐해졌습니다. 즉 제사법들은 폐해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갖다가 인식하는 유대 그리스도인과 이방 그리스도인 간의 그러한 느낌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추석에 대하여 느끼는 것과 또 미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Thanksgiving Day에 느끼는 느낌이 날짜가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느끼는 느낌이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어떤 것이 더 낫다, 못하다 이런 입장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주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그 부분에 대한 것이 보다 더 본질적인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부터 8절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구원받은 성도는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해 사는 사람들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위해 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더욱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 주를 위해 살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의 목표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로 하여금 다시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삶을 위해서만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요, 또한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오늘 이 문제를 좀 깊이 묵상해 보시게 되길 바라고요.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의 부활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분은 죽었다가 다시 사심으로 주와 그리스도로 확증되셨고 이제 산자와 죽은 자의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또한 그분을 믿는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그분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살든지 죽든지 그분을 위해 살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분이 다시 사신 것처럼 우리도 마지막 날 다시 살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10절로 12절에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다 그분의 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심판대 곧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 심판주이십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한 형제들을 용납하고 그들을 판단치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주제는 우리 이 시대의 신앙생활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봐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일, 판단하는 일들을 아주 수월하게 쉽게 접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대화의 상당 부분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판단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판단하는 심판자의 위치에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돕고 격려하고 교제하는 사랑의 이 대상으로 우리가 함께 또 동역자로 동료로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로마서 13장 11절부터 14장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때가 가까웠고 또 우리가 신앙의 삶 속에서 어떤 신앙적 태도를 가져야 할지를 말씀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말씀들 속에서 어떤 마음의 결심, 음성을 또 들으셨습니까? 오늘 주어지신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성령의 역사심과 은혜를 통해 그 말씀들이 생애 속에서 적용될 수 있도록 주님께 능력을 구하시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제 우리 이명수 집사님을 잠깐 뵀는데 많이 좋아지셨어요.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연약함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근자에 우리 만나고 계신 우리 제니퍼 제임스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기도를 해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축복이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 때가 가까웠음을 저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지금 저희들이 어느 시점에 서 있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함께 믿음의 삶을 이루는 우리 동역자들, 믿음의 식구들과 어떤 관계를 또 어떤 태도들을 취해야 할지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 주님 안에서 서로 교제와 사랑을 이루며 함께 하늘 가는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동역자로서의 삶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날씨가 궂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 추운 겨울이지만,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겨울이지만 강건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혹 소외당하고 외로운 우리의 형제자매들을 생각하고 기도하며 관심을 갖고 전화도 하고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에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님의 귀한 복음의 역사를 저희들을 통하여 이루실 줄을 믿고 감사합니다.